오, 가을 동물 향수가 납니다. 가을 동물 향수가.
이게 최대 빠르기인데?
언제 와서 그거?
자, 이제 설악 야영장으로 가보자.
잠깐만 잠시만 고개 돌려봐요. 두 손에 가득 찬 걱정에 지친 하루 끝에 빙글빙글 돌고 있다면 내 손을 잡아. 많이 서툴지도 몰라. 옆에 꼭 있어줘. 힘들지도 몰라. 그땐 꼭 안아줘. 너와 함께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게는 전부야. 보여줄게. 네가 원하는 건 모두 들려줄게. 가장 깊은 맘까지 조금 기다려. 나를 보는 날까지.
또 비를 맞으면서 보이지도 않아. 난 나갈 수 없다. 안녕.
짜란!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속초에 있는 설악 야영장에 왔습니다. 어, 예약이 굉장히 힘들어요. 저희도 한 이 주 동안 대기를 하고 있던 찰나에 한 팀이 예약을 취소를 해서 취소분을 가지고 왔고요. 저희는 이 쓰리, 오늘 이 쓰리고 오늘은 차박, 차박 세팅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또 차박을 굉장히 또 원해서 간만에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제 또 마침 또 자리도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 차박 텐트 저희 폴라리스의 우르사 오늘 들고 왔어요. 네, 오늘 뭐 아이스박스도 안 가져왔습니다. 네, 그냥 좀, 예, 점심을 그냥 편하게 먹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피칭할 때는 이제 비가, 아, 그때까지 딱 왔고, 피칭이 끝나니까 또 역시나 비가 그쳤습니다. 비 소식은 있었고 오후에 비가 그친다는 예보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천천히 일부러 좀 그렇게 막 급하게 안 왔어요. 이제 치다가 비가 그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근데 일단은 뭐 저희가 세팅할 때까지는 비가 왔습니다. 근데 뭐 지금부터 안 오니까 뭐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슬슬 바람에 말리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이제 사 인 가족으로 팰리세이드 차박하는 방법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초등학생 두 명이고 이제 라미님이랑 저랑 이제 어른 둘이다 보니까 네 명이서 차에 다 잘 수는 없어요. 죽었다 깨도 뭐 그럴 수 없어요. 이제 뭐 저는 날씬하지만 이제 저희 와이프가 굉장히 좀 이렇게 등치가 있기 때문에,
뭐래?
그래서 일단은 네 명이서 저기서 못 잡니다. 그러니까 아빠들은 그냥 야전 침대를 여기다 두고 여기서 주무시면 될 것 같고, 세 명이서 이렇게 세팅을 잘 수 있게 세팅을 딱 하고, 혹여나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아이를 온몸으로 받아야 되니까 아빠가 여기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여기서 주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 놓는 게 아이들 이제 딛고 올라가거나 이런 거 하는 것도 꽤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거실 세팅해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간단하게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박람회에서 짬비님이 거금 만 원을 주고 사주신 가랜더를 핸드메이드로 만들고 있습니다. 핸드메이드 아니지, 디아이와이. 나름 디테일이 있다고. 여기 어? 가죽의 느낌이 나는 면이 있고 안 나는 면이 있다고요.
음, 뒷면은, 뒷면은 레자 같네. 음, 가죽, 여기는 이제 가죽, 음, 이렇게 주름이 좀 더 많이 가 있네.
느낌.
뜨개질 하시, 뜨개질이 아니라 저 뭐지? 바느질?
사실 막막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끊어질 것 같아. <laughs> 끊어질 것 같아.
차를 이렇게 옆에다 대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사이트가 꽤 넓어요. 넓어서 웬만한 그런 거실형 텐트는 거의 다 들어갈 것 같고, 뭐 저 스노우피크 랜드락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저런 tarp shell, 그랜드 tarp shell 같은 것도 다 쳐질 정도로 굉장히 어, 좋습니다. 아, 보면은 이렇게 약간 어, 혼자 독립된 분위기의 그런 것들도 좀 있고, 그리고 사이트마다 하나씩 이렇게 그 벤치, 벤치, 저 뭐야, 식탁 벤치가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저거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또 저거를 잘 활용하시는데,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좀 못 쓰겠죠? 불멍도 되고, 근데 이제 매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매점은 이제 나가서, 그래서 저는 지금 가스랑 기름이 없어가지고 지금 라미님이랑 <laughs> 저희가 뭐 하필이면 또 차박이라 가지고 또 걸어서 <laughs> 좀 갔다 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일자로 내리지 말고 각을 살려서. 아우, 향이 진짜 다르네. 향이 좋다. 빠졌네. 제일 가생이 이렇게.
오늘의 저녁 광어회와 오징어 순대 그리고 오징어회, 이렇게 오늘의 저녁입니다. 자, 오늘의 아, 술은 안동소주입니다. 이게 선물을 받아가지고 저희 회사 팀장님이, 예, 저의 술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한번 캠핑 가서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해서 안동소주 이렇게 명인 박재서님이 어, 만드신 안동소주라고 합니다. 한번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언박싱. 이거 비쌀 거야 이것도 꽤. 이렇게 짠, 이렇게. 와, 필증도 있네. 요 잔, 잔도 두 개 들어있고. 한 잔 해봐야지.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빛깔이 곱네요.
매워.
요거 조금, 이거 너무 세요. 사십오 도짜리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는 못 먹을 것 같고 그냥 분위기만. 저는 이제 막걸리 팔아가서.
설치하는 게 되게.
어, 코르크로 돼 있네. 코르크로. 음. <laughs> 아, 야, 향 좋다.
나도 맡아볼래요.
어디야? 아! 술 냄새!
저도.
야, 향 좋다. 자, 한 잔 주시고
받으시죠.
따라 먹어라. 무수라.
무술, 무술이가 술 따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짠, 짠, 짠 캠핑.
짠, 짠,
야, 향 좋다.
맛없나 봐.
아우, 향이 너무 좋다. 아, 완전 세네. 와.
짠이요. 돼요? 근데 설치가.
음.
오징어 먹.
아, 맛있다. 오징어 순대 맛있네.
응. 오징어.
음. 싱싱하네. 이거 한 잔을 굉장히 나눠 먹어야 돼, 이거. <laughs> 너무 세다.
응. 나도 잘.
굉장히 독해. 옛날에 바카디 일오일이라는 술이 있어요. 일곱 잔을 먹으면 공짜래요, 공짜. 근데 제 친구가 여섯 잔까지 먹어봤다고 하고, 근데 저도 이제 그 친구랑 이제 소주를 한 두세 병씩 먹고 이제 갔는데 그거 한 잔을 딱 먹자마자 술이 다 깼어요.
아! 오징어로 과자에다가
술을, 술이 안 깰 수가 없는 <laughs> 그런, 그런 도수야. 와, 예, 죽는 줄 알았어요. 그 뒤로는 사실 그렇게 센 소주를 즐기진 않습니다. 예, 다음날 정말 사경을 헤맸어가지고.
짠!
<laughs> 이 식도가 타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 예. 다 오징오징 그러지, 오징오징. <laughs> 아빠 그런 거만 사왔어, 오징어로. 오늘은, 오늘 오징어의 날이야. 자, 아빠 한 잔 따라줘봐. 이거는 난이도가 있다, 서주원.
일어나서 따야 안 보일 것 같은데?
짠.
오!
됐어.
그건 좀 아. <laughs> 왜?
굽는 거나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오늘.
아니에요, 이건 라면이야.
우동라면이야. 뭐야.
여러분은 지금 프리미엄 캠핑 유튜브 짠캠핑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 여기 이렇게 성에, 와, 이거 물이 뚝뚝 떨어지네.
우후! 과연! 어.
이건 좀.
근데 밑에 물이 있어. 아침부터 유격훈련. 유격 자신, 유격 자신, 응? 유격 자신.
저기까지. 근데 여기에서 떨어지면 큰일 나나?
음, 그럼. 어.
왼발이 아니라 닭다리.
닭다리야. 하늘이 너무 이쁘네. 어저께 라이브 하다가 저희 구독자 선배님 한번, 예, 오늘 오전에 설거지하러 갔다가 이제 인사드렸고요. 어, 처음이라서 저희도 <laughs> 좀 신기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지금 밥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예, 바로 철수 준비를 하고, 저희가 원래 장칼국수 아침에 많이 먹잖아요. 근데 장칼국수는 사실 이 속초, 강릉 이쪽 강원도 쪽이 원조라서 이제 오늘 또 가 추천해 주셨는데, 그 면사무소, 속초역에 면사무소 여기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면사무소 가서 장칼국수, 그리고 아이들은 이제 칼국수 먹이고, 그러고 서울로 출발하는 그런 일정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아, 날씨 좋네. 마지막 한 번 도전하고 자기로 했습니다. 가자. 가자. 잘하네. 아빠 왔으면 나도 잘하네. 면사무소에 왔습니다. 우리 선배님 중에 한 분이 또 이렇게 추천해주신 장칼국수집입니다.
젓가락 좋아.
이게 예뻐?
음, 맛있겠다 여기.
내가 아까 들고 있었을까?
음, 그냥
어, 나 어디 놨는지 알아.
김치가 너무 맛있어.
비비지 마요.
잠깐만 이렇게 해.
너 마시지 마, 너. 한 컵 마셨어. 여기 국물 먹어.
엄청 멋있지?
바위가
많이 힘들었지 뭐.
바위가 화산을 막고 있어. 저거 화산 아니야?
생각지도 못했던
엄청 멋있지?
여기가 설악산이야, 주원아.
바위가 산을 막고 있어.
설악산.
많은 일들이
어, 다 저 사람 왜 이렇게 높아?
짓눌러도 함께여서 좋았어.
구름까지
길이 기가 막혀.
껴봐요, 아빠.
자, 여기서 문제. 저 앞에 보이는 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루 또 하루 가면
설악산.
정답 안 했어.
안 돼! 정답!
괜찮아질 것만
서주원님.
설악산.
같던
딩동댕.
설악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촬영
아니, 설악산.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설악산.
설악산.
딩동댕.
설악산.
함께여서 고마워.
뽀뽀. 설악산.
서울에 수락산 있는 거 알아?
응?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그거는 수락이야, 수락. 얘는 설, 설악.
설악산.
아파했던 기억들
악자가 들어가는 산이
나도 가야 돼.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험한 산이야.
야매가 있다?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나쁜, 나쁜 야계가 있다?
야계?
정말.
엄마, 근데 퇴마사가 실제로 있어?
음, 있을걸? 있지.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야, 이제 그거 만지지 마.
야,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
점점 지쳐.